미풍을 타고 불어오는 이 연잎 향기 너무나 <laughs> 좋구나. <laughs> 갑자기 소낙비가? 어머, 마침 여기에 연잎이?
어머, 이분은 누구세요?
누굴까요?
어머, 설마 부안의 강동원이신 건가요?
아, 저도 그런 줄 알았는데요.
사랑 예감 시작인가요?
과연
좋은 걸 우선으로서 내가 가져가야지. 오예.
어머나.
먹는 건가? 아, 아버지 같이 가요! 연잎의 매력 속으로 풍덩 빠져보세요. 아, 여기 계시다. 안녕하셔요. <laughs> 아이고, 아유, 반갑습니다. 야, 아니 이렇게 마중까지 나와서 환대해 주시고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연잎이 짙어지는 6월 말부터 수확이 시작되는데요. 이맘때가 가장 맛있는 연잎이 나오는 시기랍니다. 가잔다. 알쓰 좋다.
아이, 놀러 왔어? 뭐 뱃놀이라는 게 그냥 노래만 와가지고 내려. 내려, 내려.
아니, 어딜 내려요?
물로 내려서 따든지.
갑자기요?
처음부터 노래 부를 때부터 좀 이상하다 했어요.
아, 뱃놀이라 즐거웠어요.
아버님, 근데 일 도와드리고 싶은데.
싶은데 잠깐만요. 이거 왜 발이 안 들리냐?
발이 나올 리가 없지. <laughs>
아니, 아버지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안 빠져서
어머나.
아, 뻘이라서.
진짜로. 어우,
정말 안 빠지더라고요.
그럼 그놈이라도 따.
어디 이놈이라도 딸까요? 앞에 있는 것만이라도 여기 뭐뭐뭐뭐 이렇게 연해 이런 걸 따줘야지.
아, 이거 따면 안 되지.
왜요?
이거는 아직 익기도 전에 이걸 따버리면 향도 없고 이 향을 한번 맡아보지.
네. 향이요?
이걸.
너무 좋아. 진짜 진짜 오리지널 연잎향.
연잎향. 또 이걸 또 한번 맡아보자.
이거 봐요.
응.
이상하다. 이 연잎향이 아닌데 이게 뭐라 그럴까? 비린내 나면서 약간 풋내가 나요.
이거는 어린 이렇게 빛이 나고 이거는 익은
예.
아,
빛이 나잖아요.
진한 녹초록빛.
덜 익어서.
예, 그래야 향도 좋고, 예, 맛도 좋고.
친숙해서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연잎. 직접 수확하며 가까이 들여다보니까요. 미처 몰랐던 비밀이 많더라고요.
아버님.
이 연잎을 딱 자르는데 뭐 하얀 이 액체 같은 게 분수처럼 팍 뿜어져 나와요.
봐봐요.
에?
아니, 저걸.
아?
그래서 연이 버릴 것이 하나도 없다는 것이요.
연의 줄기와 뿌리에 많은 이 점액질, 위와 장에 좋은 뮤신이라는 성분이 풍부하답니다.
아, 이게 몸에 좋은 거예요?
네네.
시가야 되잖아. 이거 먹으면 입 더 이뻐져가지고 식도 잘 봐.
아, 이뻐진다.
이뻐진다. 이뻐져.
아유, 저 고개를.
아.
아, 누가 마다 하겠습니까?
<laughs> 아, 뭘 그렇게까지.
맛은 아닌가 봐요.
어우, 너무 썼어요. 가장 더운 여름날 물속에서 움직이느라 이 체력 소모가 많은 작업이기 때문에 적절한 휴식은 필수입니다.
그렇죠.
가져왔어요. 아가씨 배 잘 탔어요.
엄마 세상에, 나 지금까지 새참 이렇게 고급진 거 처음이네요. 자, 고생하셨으니까 제가 또 따라드려야지. 자, 우리 아버님 뱃놀이 너무 감사했어요, 아버님. 아유.
아, 연잎차를 무슨 소주처럼.
이 연꽃 향이 그냥 내 몸 안으로 쑥 들어오네, 어머니.
목이 말라가지고요.
이야.
있었으니까 한번.
아유, 감사해요. 아유, 아유.
연잎을 갈아가지고 이 양념에다 넣어서 이렇게 붙이면 정말 향이 너무 좋아요.
이거 진짜 어머니 부침개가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색깔도 이쁘고. 네.
매년 여름이면 싱그러운 연잎향이 온 동네를 맴도는 명당마을. 10년 전 연농사를 시작한 김영록 씨 부부 덕분인데요. 마을에 예쁜 꽃밭을 선물하고 싶어서 덜컥 시작했던 농사. 어느덧 부부는 베테랑 농사꾼이 됐습니다.
예, 가정이 화합도 이렇게 되는 것이 연일 같아. 혼자 보다니까 서로를 필요로 하니까 그런 점에서 아마 아까 배 이런 것도 배로 연잎 딸 때도 나는 물속에 들어가지만 여기는 배에 딱 앉아서
네.
엄마.
유람선 타고 이러고.
아니, 안에서 그냥 있나요? 날마다 그냥 안에서 작업해야지.
예. 여는 선장이고 나는 기관사예요.
<laughs> 말씀은 저렇게 하셔도 힘든 일은 부인 안 시키시고 다 직접 하시는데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어느덧 오늘 수확도 끝이 났습니다.
이제 맛있게 이제 요리해서 이제 오후에는 먹게요.
네, 좋아, 끝! 아니, 언니, 밥 주신다면서 또 어디 가시는 거예요? 배고파 죽겠는데요.
아유, 이 세상에서 한 번도 안 먹어본 요리 한번 지금 해보려고 한번.
진짜요?
오.
한 번도 이 세상에서 안 먹어본 요리?
안 먹어본 요리.
뭔 요리인데요?
이거 보이지? 이거.
줄기.
줄기, 연줄기.
네.
연잎이 피지 않고 이대로 그냥 있는 상태가 가장 부드럽고 연하고 장아찌를 담으면 기가 막혀요.
연잎이. 네. 아, 이거 그럼 줄기를 먹는 거예요?
예, 연줄기.
이걸 장아찌로요?
우와. 구하기 힘든 식재료라 부부도 운이 좋아야 먹을 만큼 겨우 구한다는 연대. 단단하지만 잘 조리하면 흔하지 않은 맛과 식감을 낸답니다. 귀하기로는 빼놓을 수 없는 이것, 연꽃의 씨앗인 연자육인데요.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해서 건강에 좋을 뿐만 아니라 그 맛도 뛰어나답니다.
어머, 죽도 만들어주시고.
네, 이번에는요, 연잎을 담아 빛깔까지 고운 수제비도 완성!
진짜 뭐 버릴 게 없군요.
어머니, 저는 무엇보다 놀라운 게 진짜 한 번도 먹어보지 못한 음식이 지금 이 상에 올라와 있어요. 바로 요거, 이 연자죽.
연자죽.
이 계절에 못 먹는 음식 아니에요. 이 귀한 죽.
네, 기력 회복.
야, 이거 원기 회복.
원기 회복. 응.
아, 저 아까 이제 연잎 엄청 따느라고 막 다크서클 이만큼 내려왔죠. 야, 이거 먹으면은 원기 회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야, 듬뿍 떠가지고.
맛 한번 보세요.
워낙 구하기 쉽지 않은 거라 귀한 대접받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와, 이거 대박이다. 고소함이 이를 말할 수 없고 건강한 그 자체를 그냥 통째로 먹고 있는 것 같아요. 향긋한 연잎밥 한 술에 연대장아찌도 쓱 올려봅니다. 이거는 진짜 어디 가서 못 먹어보는 거예요. 이 귀한 거를.
맛을 한번 봐보세요.
와, 식감이 너무 재밌어요. 뭔가 아삭아삭한데 짠득짠득 같은 느낌도 같이 있고. 야, 그 다음은 이 연잎 수제비. 아니, 어쩜 이렇게 색깔이 예뻐요? 은은한 향기로 더운 여름의 찝찝함을 말끔히 씻어낸 밥상입니다.
사람이 늙는 것을 잊어버리게 만드는 음식이에요.
아, 연이요?
이걸 이게 양심적으로 잘 생산해가지고 온 국민들이 맛있게 먹어서 건강해지면은 그것밖에 더 꿈이 있겠어요?
아.
너무 감동적인 농부의 말씀이셨어요. 앞으로 저희 6시 내 고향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건강한 음식부터 아름다운 꽃까지 우리의 몸과 마음을 위해 아낌없이 내어주는 연과 함께 지치고 더운 여름 향긋하게 재충전하세요. 지금까지 전주였습니다.